가격표.
와, 되게 생뚱맞게 딱 하나.
숯불이구나. 어?
되게 생뚱맞게 가운데 딱 하나 넣네.
<laughs> 숯불이 열이 장난 아닌데? 와, 색깔 봐. 색깔 엄청 예쁜데?
이건 뭐야, 차돌인가?
이거?
응.
그런가 봐. 올리면 되나? 바로?
아유, 집게랑 뭘 줘야 올리지.
<laughs> 이건 뭐예요?
마늘 굽자, 마늘.
마늘.
아, 마늘. 이거 마늘 굽는 거, 마늘 굽는 거. 아, 네.
굽잖아요.
구워보세요.
시작은 차돌로.
차돌로 시작하자.
차돌은 또 숯불에 구워보기 또 처음이네.
차를 여기라 굽세.
아, 여기.
마늘도 같이.
<laughs>
가르쳐줘도 몰라요.
그치? 처음은 역시 아니지? <laughs>
어쩐지 숯불에는 처음 구워본다 했어, 차돌. 아니, 그 블로그에도 나왔었어.
아, 그래?
차돌은 숯불에 처음 구워보네.
<laughs> 마늘도 들어가야 되고.
한번 먹어볼까요? 아, 뜨거워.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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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맛있다.
있네. 망했어.
어?
망했어.
왜?
고기가 이상하게 생겼어.
아, 근데 색깔이 좀 이상하긴 하다, 그치?
불이 너무 저기야. 너무 직하야.
요거 먹고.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어우, 되게 뜨겁긴 해, 여름.
응?
여름 되게 뜨겁긴 해. 그냥 먹어도 맛있을걸?
응.
맛있다. 그냥 요거만 싸 먹어?
어.
명이나물에 파절이도 먹고.
떡심.
혁심.
떡심의 최초. 떡심은 가운데서 오래 구워야 돼.
센터. 왕갈비탕도 시켜봤습니다.
고기 빨리 먹어.
와, 씨.
이것도 먹어.
어. 와우.
아, 좋다. 와우.
88,000원이야?
네, 감사합니다. 먹방입니다.
그 커피 공짜인가 봐.
이거는 왜 500원이고 1kg야?
등심은 그저 그렇고 갈비탕은 맛있고 이게 불판과 조화가 안 맞을 수도 있어서 그래.
이게
고기 문제가 아니라 불판 문제일 수도 있어.
불판이 등심 무조건 한 개씩 구워야 되고 갈비살은 괜찮을 것 같아, 굽기에.
갈비탕은 맛있었고 소스도 맛있었어. 아, 하여튼 배부르다.